오늘은 경상남도 고성군으로 갑니다. 이곳에 한 번 마음먹은 일은 꼭 해야 한다는 사람이 있답니다. 깊고 외진 골짜기에서 굳은 결심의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올해 일흔다섯의 노인현 씨. 그가 마음먹은 일이 대체 무엇일까요? 좀처럼 예상되지 않는 상황. 공사라도 하는 걸까요?
아버님, 여기 뭐예요?
이것은 이제 토굴인데 이게 세 번째 토굴입니다.
토굴을 파고 있는 현장, 그것도 벌써 세 번째 토굴이랍니다.
이게 암이 받쳐서 조금 힘들어요, 지금은.
음. 암이 받치다 무슨 말이에요?
자, 이쪽에는 흙인데, 예. 여기는 돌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이곳에는 이제 좀 파기가 힘들어가지고.
이제는 장비가 들어가는 움직임만 봐도, 장비가 내는 소리만 들어도 벽 너머의 상태를 알 수가 있다는데요. 이십여 년간 세 개의 토굴을 파면서 터득한 요령이랍니다.
물 파는 기술이 있으셨어요?
원래 이런 기술은 없고, 내가 건축에 조금 조예가 있다 보니까, 설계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요령을 이제 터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운동 삼아. 예.
운동치고는 꽤나 격렬한 현장이었는데요. 토굴을 파고자 하는 열정은 깊지만 무리는 하지 않는 것이 노인현 씨의 수칙. 한 번 작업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만큼까지가 끝이랍니다.
아, 됐다. 오늘 막 이것을 끝난다. 예.
아, 벌써 끝내요, 일을?
<laughs> 좀 땀 좀 흘리다 싶으면 이제 딱 중단하고 이제, 이제 집으로. <laughs>
세 번째 토굴 작업 현장에서 집까지의 거리는 삼십여 분. 겹겹이 자리한 산들이 모여 오지를 이룬 마을. 노인현 씨의 집은 그중에서도 나홀로 뚝 떨어져 있는데요. 은퇴 후 이십여 년 전 이곳으로 왔답니다.
어이, 여보. 어. 그래.
어디 갔다 왔어요?
삼삼에는 굴 좀 파고 왔어.
<laughs> 굴 팔까 냈지? 재밌던가요?
뭐 운동도 되고 또 시간 나는 대로.
그래도 누가 웃는다 그거 하지 마소.
<laughs> 웃기는 왜 웃노, 이 사람아.
아이고, 두더지처럼 뭐 땅을 자꾸 파노.
어.
어머니 아버지 굴 파는 게 좀 못마땅하세요?
그렇죠. 여기 또 파놨지. 또 그것도 파. <laughs>
할 때는 와가지고 뭐만 해도 파, 파놓고 난 뒤에는 좋아라 그러죠.
집에서 몇 걸음만 오르면 만나는 산 중턱. 이곳에 나머지 두 개의 토굴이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삼십일 도네. 음, 안에 들어가 보시죠.
이곳이 바로 첫 번째 토굴.
이 굴은 십오 년 정도, 어, 지났습니다. 어이, 시원하다.
어휴, 에어컨 트는 것 같네.
어.
몇 도나 되나?
뜨거운 여름에 꽤 시원한 온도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많이 나진 않는데, 뭐 구 도 차이 나도 안에는 시원하니까.
노인현 씨가 이 토굴을 생각한 건 무려 오십여 년 전, 이십 대 군대에 갔을 때였다고 합니다. 그때의 기억을 잊지 않고 이른이 다 돼 이십칠 미터의 토굴을 팠습니다.
이거는 좀 파다가 또 쉬고 좀 파다 쉬고 한 이 년 걸린 거예요. 한 이 년. 이 시초는 우리 군대 생활을 할 때는 이제 정원 창고가 없이 그 땅 속에 이렇게 빵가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게 그 부식을 먹어보면 상당히 신선한 거예요.
사실 이곳에 올 때 인현 씨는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식이네.
네, 여기 이제 칡을 담은 거예요, 칡을. 예, 겨울에 감기 예방으로 내가 아주 요긴하게 먹고 있습니다. 예.
운동 삼아 토굴을 파기 시작하고
왔다. 자, 한 잔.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맛이 들었네.
그래서 이곳은 건강도 되찾고 더위도 잊게 한 소중한 보물창고랍니다. 이곳이 바로 두 번째 토굴. 약 십오 미터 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우물. 여기 물이 삼 분을 못 담겨 있어. 삼 분을 못 담겨 있어.
와, 그래 찹다니까 이게.
삼, 삼 분을 못 담아.
싫어, 싫어.
어.
어이구, 어이구, 손 시려. 요렇게 잘 만들어 놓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집 뒤로 이 샘물이 나오는 기라요. 그래서 제가 걸레도 빨고 먹기도 하고, 그래 시원하고 좋아요.
뜨거운 여름이어도 말순 씨는 농사일이 걱정 없습니다.
말순 씨가 가꾸는 고구마 밭에 잎이 무성한데요.
고구마가 이 줄기가 너무 좋아도 고구마가 많이 안 달린답니다. 그래서 잎을 따주면 좋아.
이제 말순 씨의 전용 물가로 향할 차례. 바로 이곳이 토굴에서 나오는 지하수를 연결해 놓은 곳입니다. 농사일의 더위를 시원하게 씻어줍니다.
아이고, 땀이 싹 가시네. 이게 저 우리 토굴에서 솟아나는 물이에요. 그리고 먹어도 되고 또 이 걸레도 빨고 물가에 오니 시원하네.
알고 보면 남편 덕에 더위 걱정 없는 말순 씨. 남편을 위한 여름 별미를 정성스레 준비합니다.
시원한 데서 국수 한 그릇 먹어보자.
토굴 끝에 부부만의 비밀의 공간이 있답니다.
자, 먹어봅시다.
아유, 두 분 살림을 차리셨는데요?
어, <laughs> 아지트. 속닥하이 이야기도 하고 음식도 먹고.
부부는 이곳에서 뜨거웠던 올여름 폭염도 모르고 지냈답니다.
음, 맛이 있다.
굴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죠?
음.
<laughs>
세상에 둘도 없는 부부의 토굴.
여기는 막 가장 이상적이라. 토굴 속의 피서보다 더 좋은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끝을 알 수 없는 땅속보다 깊은 열정을 가진 남편 덕에 부부는 올여름도 시원하게 보냈습니다.